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여름에 신기 편한 트레킹, 하이킹, 일상생활까지 다 신을 수 있는 산티아고 로우인데, 산티아고 로우는 이렇게 베이지와 블랙으로 나오고 있고, 남녀 공용 이백삼십부터 팔십오까지 나오는데 신발은 이렇게 들어있다. 베이지 색깔인데 항상 여불끈이 두 개가 들어있고 두 짝이 이렇게 가지런히 들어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로우는 블랙과 베이지로 이렇게 삼십부터 팔십오까지 나오는 두 가지 색깔로 나오고 있고, 좀 밝은 색을 원하시면은 베이지색이 나을 것 같고, 좀 나는 어두운 색을 원한다 하면 블랙을, 블랙이 나을 것 같습니다. 이 산티아고 로우는 일상생활까지 다 가능한 신발로 누-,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로우컷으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로 추천드리는데, 외피부터 우선 보시면은 방수 누벅에 스플릿 메쉬 이렇게 세 가지로 형성되어 있고, 안쪽에는 메쉬로 형성되어 있는데 고어텍스 필름이 붙어 있다고 이렇게 택이 달려 있는 상태고, name tag에도 고어텍스가 붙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창은 파일론 midsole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깔창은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있고, 요 설명은 스플릿 가죽과 누벅 가죽의 비율을 적당히 해서 측면의 메쉬 통기성을 이렇게 측면 메쉬는 통기성을 up해서 무게는 줄이고 가벼운 스플릿 가죽과 튼튼한 누벅 가죽 조합, 등산화의 기본에 준수하고 앞쪽 직조 아일렛 요 부분이죠. 직조 아일렛은 발 앞부분까지 완벽한 피팅을 제공했다. 티피알 toe cap으로 피팅을 제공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태그로는 고어텍스 태그랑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다 하는 게 있고, 그 다음 가격 태그이 취급주의사항 가격 태그인데, 가격은 이십삼만 원 태그 가격에 실판매 가격은 이십 퍼센트 하면 십팔만 사천 원이 됩니다. 캠프라인 등산은 기본 디씨가 이십 퍼센트 들어가고 이십삼만 원에 기본 이십 퍼센트 하면 십팔만 사천 원이 되고, 이 스티코리아에서는 변화를 많이 주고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 스티코리아에 문의 주시면 된다 하는 거와 이 캠프라인 산티아고 로우 신고 여름에 발은 좀 시원하면서 트레킹, 하이킹, 일상생활까지 시원하게 발이 편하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입니다.